체중 감량에 가장 강력한 음료, 7일 만에 뱃살을 녹이는 음료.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저는 뱃살을 녹이는 가장 강력한 음료 중 하나를 여러분과 공유합니다. 우리는 베이킹 소다로 레몬을 청소할 것입니다. 유기농이 있으면 필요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어느 도시에서 우리를 지켜보고 있는지 적어주세요. 알고 싶습니다. 레몬은 몸에서 독소의 방출을 자극하는 이뇨 효과가 있습니다. 레몬에 함유된 비타민C는 몸에서 독소의 배설을 촉진하는 강력한 항산화제입니다. 레몬 주스를 짜서 따로 보관합니다. 나중에 필요합니다. 레몬은 체중 감량에 효과적이지만 건강한 식단을 유지하는 것도 필수적이라는 것을 명심하십시오. 생강은 강력한 항산화제로 간 기능을 개선하고 몸을 해독하는 데 좋습니다. 더부룩함을 돕고 소화 속도를 높입니다. 레몬과 생강을 그릇에 담습니다. 계피 반 티스푼, 1리터의 물을 붓습니다. 15분 동안 조리합니다. 긴장을 풀고 식히십시오. 당신이 어느 도시에서 우리를 지켜보고 있는지 적어주세요. 알고 싶습니다. 식힌 후 레몬즙을 넣는다. 꿀 한 티스푼을 추가합니다. 유리병에 담아 냉장고에 보관할 수 있습니다. 아침 식사 30분 전에 작은 컵을 마신다. 매번 사용하기 전에 음료를 약간 데워서 미지근하게 유지하십시오. 우리의 일을 따라주셔서 감사합니다. 비디오를 평가하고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